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소의 노력으로 보상이 많은 앱테크를 찾아 소개해드리는 버블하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걸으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앱테크 캐시워크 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반적으로 캐시워크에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커피 쿠폰을 구매하려면 육천삼백 캐시가 필요한데요. 스타벅스 매장에서 구매 시 가격은 사천오백 원을 하고 있는데 포인트가 일 대일 비율이 아닌 일 대 일 점 사 정도의 캐시를 추가로 사용해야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캐시를 현금과 일 대일 비율로 사용할 수도 있으며 사용한 캐시의 십 퍼센트를 다시 적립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방법은 바로 캐시워크 앱에서 캐시딜 쇼핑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메인 화면 하단에 보면 캐시딜이 보이는데요. 선택을 하고 들어갑니다. 화면 하단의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다양한 종류의 상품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캐시딜의 가장 큰 장점은 캐시워크 포인트를 현금과 일 대일 비율로 사용이 가능하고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구매한 제품 금액의 십 퍼센트를 캐시포인트로 적립해주고 있으며 심지어 캐시딜 쇼핑의 모든 제품이 무료 배송입니다. 또한 수시로 진행하는 이벤트에 참여하면 더욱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며칠 전에 저도 캐시를 사용하여 캐시딜에서 구운 계란 삼십 구를 주문했는데요. 가격 할인은 물론 십 퍼센트의 캐시 적립과 무료 배송까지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스타벅스 커피를 좋아하신다고요? 그러면 커피는 현금으로 드시고 이제부터 캐시워크로 운동하고 받은 캐시는 캐시딜 쇼핑에서 현금과 일 대일 비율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만이라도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